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매장에서 실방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매장 실방 때문에 준비를 했고, 지금 요쪽에 있는 것들은 포트에 있는 것들 중에서는 이제 여기 삽목판에 있는 거 있죠. 예. 요 삽목판에랑 여기랑 이렇게 해서는 지금 밭에 있는 거 요거는 뽑아 뽑고, 삽목판에 키운 거는 키운 거대로 이제 그대로 이제 골라서 드릴 거고, 요거는 이제 대전 이제 키핑장에 달총이가 놔뒀던 거 그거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용인 키핑장에 뒀던 거 하고 뭐 여기저기 조금씩 이렇게 나눠져 있던 거를 지금 가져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지금 요번 이제 추석 추석 전에 이제 해가지고 금요일 저녁이죠. 예. 금요일 저녁에 요거를 실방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요쪽에 있는 것들도 그렇지만 여기 지금 뽑아온 거는 달총이가 이제 또 그 큰 밭에서 삼 점 육 미터가 되는 밭에서 요만큼만 딱 선별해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것만 딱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는데 뭐뭐 준비되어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썸싱와인 새금, 뭐 오키드 스타, 이제 이게 골드 타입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냥 일반 똑같은 저기 오키드라고 보면 돼요. 오렌지 빛감 나오는 거. 그리고 슈퍼 체리 있고요. 자, 환엽 원더우먼. 자, 그리고 요거는 크림슨 로터스, 요거는 베리굿이에요. 베리굿. 예, 베리굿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꽃비가 있죠. 꽃비. 예, 꽃비가 이렇게, 예, 돼 있고, 쉘마리아는 아시고, 홍이도 아시고, 뭐 킹마리아, 뭐 킹마리아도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프랭크, 예, 프랭크 교배종자, 예, 이렇게 돼 있고, 슈퍼 블랙킹, 뭐 마틸다, 릴리아. 자, 그리고 빅토리. 자, 빅토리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뭐 폴카는 아시니까 천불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천불. 예. 자, 뭐 사이즈는 작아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금액적으로, 예, 하는 아이기 때문에 뭐 추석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요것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루체. 예, 아직 뭐 새금이 올라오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이거 자구 따가지고 이제 얼굴만 딱 펴놓은 거라서 그거에 맞게 가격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코델리아 핑크라인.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레드 패션이에요. 레드 패션. 자, 그리고 시밀레. 예. 시밀레는 지금 최상급으로 이제 그 가지고 있던 거기 때문에 뭐 앞뒷면 이렇게 다 해가지고 삼 반으로 나온 거는, 예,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슈퍼체리가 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기비가 이제 금종자였는데 이게 금이 조금, 예, 죽으면서 이렇게 얼굴이 됐네요. 그리고 쉘즈 하나 있고요. 자, 요거는 아베마리아 금. 자, 아베마리아 금이고요. 요쪽에 이제 블랙버드가 또 있어요. 요거 아마 블랙버드가 이제 그 아마 여차하면은 재경 사장님이 다 가져가실 거예요. 이게 지금 블랙버드를 이제 달총이가 그 재경 사장님한테 다 드렸던 건데, 이게 찾아보니까 또 여기 몇 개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블랙버드 아직까지는 가격이 좀 하는 아이기 때문에 요거, 그리고 레드선. 자, 레드선 색금으로 돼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안성연꽃 레몬티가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자, 파이어볼 있고 파이어볼 금 있고, 예. 자, 이쪽으로 보면 소간지, 예, 특이종자예요. 자, 그리고 슈퍼다이아 있고요. 마추피추 있고 핑크다이아, 그리고 릴리아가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윙스본 색금. 자, 윙스본 색금이고요. 곤지 선별종, 그리고 요거는 일반 곤지, 이렇게 세 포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블랙 머스탱. 자, 그리고 핑크 블러썸. 자, 요거는 환엽으로 가는 건데 아직 자구 뛰어가지고 아직 제대로 이제 그 탄력을 못 받았어요. 자, 그리고 환엽 엘즈. 자, 그리고 요거는 프로리페라 선별. 자, 그리고 요거는 머큐리 교배종. 자, 그리고 요쪽은 로즈 다이애나. 자, 그리고 요거는 미라클 A타입이에요. A타입인데 이것도 약간 금변이가 왔다가 이렇게 못생겨졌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하나, 둘, 세 개는 원종 제이드 스타예요. 이제는 귀해진 종자죠. 예, 요거가 이제 똑같은 게 이제 그 아틀란티스, 예, 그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카루스의 날개가 하나, 둘, 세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퍼플 엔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요게 레드베션, 예, 레드베션 얼굴이 좀 펴진 게, 예, 선별해 놓은 게 있고, 자, 요거는 백미인. 백미인이 요즘에 많이 귀해요. 이 백미인 갖고 계신 분 몇 분 안 계실 거예요. 이제 몇 분 안 남았죠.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요나스쿨 금. 자, 요나스쿨 금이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 킹쿠퍼 두 개. 자, 킹쿠퍼 두 개 있고, 그 옆에는 하비비.
자, 창하비비, 그리고 골드골리앗, 자, 그리고 유니클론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름표를 지금 분실했네요, 달총이가. 자, 그리고 볼레로 여러분들한테 요번에 좀 저렴하게 드릴게요. 요거는 그 찐 검붉은 색감. 예. 여기 보시면은 요게 지금, 예, 검붉은 빛감 보이시죠? 요거 다 볼레로예요. 요렇게. 요렇게가 다 볼레로니까 요거 저렴하게 드릴 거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보세요. 예. 좀 색감도 그렇고, 예, 지금 약간 그 미세하게 펄감이랑, 예, 같이 올라와 있어요. 자, 그리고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게 그 뭐냐면은 스텔라 교배종이에요. 예, 스텔라 교배종인데 엽성을 보셔야 돼요. 저거는. 예. 옆에서 보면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각도 져 있고, 예, 그리고 금발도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자, 요거는 하나밖에 없는 거고요. 달총이가 어떻게 이게 그 자구 달아가지고 이거 띄워가지고 키우고 있었는데 어떻게 얼굴이 지금 이렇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지금 요게 지금 이 년 정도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요것도 이름표를 분실을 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안성, 안성마리야, 안성마리야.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스바키니 하나가 준비가 되고, 요거, 예, 요거 갖고 온 지 좀 됐어요. 요만한 거 가져다 놨었는데 지금 그 배 이상 더 컸죠. 예, 요거는 이사부님 종자고요. 이사부님 실생 종자에서 골, 이 선별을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자, 요것도 지금 요게 스바킨인지 레베카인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놔뒀어요. 예, 정확하게 스바킨하고 레베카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분간이 안 돼서 요건 그냥 뒀고요. 자, 그리고 슈퍼벨. 자, 그리고 요것도 보세요. 여러분들, 요게 오르다 아니에요. <laughs> 오르다 아니고 롤리팝이에요. 이것도 지금 롤리팝 자구 따가지고 키워놓은 건데, 원래 롤리팝이 그 마르스 계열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예. 이 빛감의 마르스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가 지금 자구 띄어서 키워놨는데 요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친자구예요, 친자구. 예, 달총이가 가지고 있는 롤리팝 그 쇼츠에도 올려드렸는데 그 아이 친자구인데 얼굴이 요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요쪽으로 보시면 요거 에스피예요. 요것도. 예, 요것도 이름을 분실했어요. 이게 그 이카루스의, 아니, 저 이카루스, 그 알바트로스 그거 교배종이었던 건지 이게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이게 그 타이탄이었는지 이카루스 저기 그, 그 알바트로스 교배종이었는지 지금 헷갈려가지고 요것도 지금 가격 이름을 못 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엘콘도르. 자, 엘콘도르 요것도 귀하죠. 예, 그리고 메르세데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는 뭐였냐면 에보니예요. 에보니. 예. 요게 그 지금 어떤 거냐면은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예. 얘도 지금 변이가 왔는데, 이게 원래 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에보니 슈퍼클론 얼굴 있죠. 예. 요런 얼굴. 예. 이 얼굴이었어요, 원래. 이 얼굴이었는데 얘가 갑자기 금발현이 되고 라인도 사라지고 하면서 이렇게 지금 보세요. 예. 그래서 이게 조금 특이해 가지고 에스피로 갖고 왔던 거예요. 에스피로 갖고 왔는데 금발현이 이렇게 올라왔고요. 원래는 에보니였어요. 에보니 계열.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 라온님 영상이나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달총이가 이거 이름 뭘로 지어줄까요? 이랬더니 그냥 내 이름 적어주세요. 그래가지고 라온님 이름이 영미예요. 영미. 그래서 영미금 해가지고 이거 지금 해놓은 건데, 그 이, 이름표가 이렇게, <laughs> 예, 지금 지워지고 요 정도 됐을 정도면은 좀 오래 키우신 거예요. 그래도. 예, 라온님이 키우시던 거, 예, 종자는 달총이가 구했던 거예요. 자, 그거 저것도 드릴 거고, 요 아이도 지금 이름표 분실했어요. 예, 그리고 요거는 그 설송, 예, 설송이고요. 상, 지금 여기 안에만 딱 놓고 보셔도 최상급이에요. 예. 자, 그리고 페르소나, 요것도 아마 그 재경 누나한테 뺏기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원앙. 자, 그리고 요것도 지금 변이가 오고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지금 환엽이었던 아이인데 금발현이 되면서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될지 지금 모르겠고요. 여기에 이렇게 있는 것들은 유주예요. 유주. 예, 유주. 예, 이게 달총이가 이거를 그 가지고 오면서 지금 유주로 이름을 지었던 거고, 자, 지금 이렇게 커요. 예, 여러분들 처음 가, 처음에 갖고 와서는 이 얼굴이었어요. 이렇게 뾰족뾰족 했는데 지금 이렇게 그 살이 조금 올라오고 나니까 되게 이쁘죠, 색감도. 예. 예, 유주, 예, 유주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오키드 교배종이에요. 오키드 스타. 오키드 스타 그 씨앗이랑 같이 접목이 돼가지고 나온 아이기 때문에 바디감 자체가 되게 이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로즈 다이애나예요. 로즈 다이애나. 자, 로즈 다이애나. 요거 살 때는 진짜 거의 한 이십 얼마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예, 요것도 그냥 저렴하게 드릴 거고요. 자, 요쪽에 보시면 요것도, 요거 같은 경우는 에스피예요. 에스피로 키, 갖고 왔고 에스피로 키웠어요. 예, 근데 지금 요렇게 나와요. 지금 금발현도 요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요거 그냥 가지고 요번에 그냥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거, 예, 그레이스 퀸이에요. 그레이스 퀸. 자, 요렇게 돼 있고, 저 밭대기 거를 한번 좀 보여, 예, 저희 삽목판의 걸 좀 보여드릴게요. 삽목판에 이쁜 게 좀 많아요. 자, 그리고 특이한 게 많고, 자, 요 같은 경우는 마리에타 변이종이, 예, 드랍이랑 같이 올라오고 얼굴도 지금 다 틀어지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품이. 자, 품이가 하나 있고요. 자, 요거 요것도 이제 에보니 변이종이에요. 변이종. 얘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찌-, 쪼글쪼글하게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나와가지고 지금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대품으로 키워보고 싶은데 이게 대품으로 안 크, 안 크고 있는 상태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라운제나, 라운제나 금인데 금색이 조금 이상하죠. 금 발현된 게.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스프레드 금. 자, 스프레드 금이고요. 요쪽으로 오시면 슈퍼카이저. 주몽은 아직 못 드릴 것 같아요. 주몽은 아직 못 드릴 것 같고, 논개, 예. 그리고 핑크콜리 요거 두 개가 있으니까, 예, 요거 드릴 거고. 자, 그리고 그 샹, 요게 샹드리에, 어, 샹드리에 금. 그 다음에 요게 멕시코 야생 그 마리아 그 색금이에요. 야생 마리아 색금. 네. 자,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주성에서 나온 건데 이게 지금 요거를, 예, 좀 이름표를 좀 봐가지고 좀 드리도록 하고요. 요거는 라인스타. 예. 이것도 여러분들 저렴하게 드린다 했는데 아무도 안 사셨어. 그래서 요번에는 그냥, 예, 좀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고, 프로포즈 와이, 예, 지금 입성이랑 보시면 돼요. 그리고 루시프, 자, 여왕킴. 자, 그리고 요렇게 있는 거는 지금 행복다육 실생이에요. 자, 요게 지금 엄청나게 이쁜 아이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다섯 개 있는 거 좀 저렴하게 드릴 거고, 크리스티는 뭐 이제는 좀 흔해졌으니까 저거 하고, 자, 요쪽에 보시면 요렇게, 예, 나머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거, 요거는 지금 이미 판매가 됐어요. 예, 판매가 됐고 나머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신문지에 싸져 있고 좀 이렇게 내, 주저앉아 있어 가지고 내려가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일 건데 얼굴이 전체적으로. 자, 요거 제노비아. 자, 그리고 이거 핑크 크라운, 예, 선별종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슐란, 예, 슐란 교배종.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 있죠. 요거랑 여기 하나 또 있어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예요. 예. 달총이한테 총 세 개 있는데 이제 작은 거 두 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예, 요거 드릴 거고, 요거는 아람부라. 예, 그리고 요거는 원종에보니 금. 예, 원종에보니 요게 지금 원래는 요렇게 안 생겼었어요. 요거 변이가 좀 많이 왔고, 자, 그리고 아킬라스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것도 요런 것들도 지금 스팅이나 뭐 이런 거. 예, 그리고 요거는 임팩트 금.
자, 이렇게 보세요. 임팩트 금인데 돌기랑 같이 올라오죠. 이렇게. 예, 보세요. 돌기도 같이 발현이 돼서 나와요. 예. 그리고 요거는 그 노란국화 기비, 예, 그거 맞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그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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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여기 뭐였더라? 어, 어, 마, 아, 소마젤란, 소마젤란. 예. 자, 그리고 소소노가 라인 잡는 아이가 하나 있고요. 에코 소소노. 자, 파울레시니 뭐 홍상콜 와이 스페셜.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노마드, 예, 노바, 노마드, 어, 하이브리드. 그리고 요거는 설레임이 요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 슈마트라, 원종 슈마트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 지금 좀 해서 드릴 거고, 뭐 지금 이름표는 다 있어요. 이름표는 다 있고 실방에서 하나하나씩 저거 해가지고 좀 보여드릴 거고, 지금 요 콜리는 달총이도 이제 두 개 남은 거고 이제 없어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없고, 달총이가 갖고 있는 콜리는 또 다른 콜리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따로 이렇게 했던 거 핑크 콜리 그 종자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 되겠고, 요쪽에는 일단은 뭐 요거 하고 도로시, 예, 그리고 그 스프레드 요것만 좀 판매를 해드릴 거고, 이쪽에서는 뭐 마리에타나, 그리고 요거 스페셜 변이, 예, 요게 스페셜이에요. 슈마트라가 아니고 스페셜. 자, 이거 하고 요거 요거 그리고 요것도, 예, 요것도 드릴게요. 해서 판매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까지 해가지고, 예. 그래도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요렇게 돼 있고, 뭐 요즘에는 이제 그 밭에서 키우는 아이들이 좀 주목을 좀 많이 받고는 있지만, 그래도 달총이가 요거 애지중지 키우던 거고, 자, 전국 팔도 다니면서 다 모아놨던 거고, 요나스쿨 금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기존 나와 있는 거하고 좀 많이 다르죠. 예, 훨씬 더 이쁠 거예요. 이카루스 날개도 선별종자로 가지고 있던 거 요거 변식, 아니, 번식을 해놓은 거고, 뭐 퍼플엔젤은 여러분들 다, 어, 아시겠지만 요게 뭐 트레버틴이나 이런 아이들도 다 저런 얼굴이라고 보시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뭐 어떤 아이들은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그 중에서도 다 이제 선별을 해놨던 거니까 뭐 여러분들이 보시고, 예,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블랙버드 천불, 예, 그리고 그 블랙버드 천불하고 어디 갔지? 어, 페르소나. 어, 페르소나 요거는 아마 달총이한테 없으면 재경다육에, 예, 있을 거예요. 예. 재경 누나가 좀 저거를 번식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조금 부탁을 드렸고, 여기 보시면 이제 유주 좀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해드렸고, 예, 여기도 보세요. 오키드가 지금 얼굴이 이렇게 나와요. 예, 키우시다 보면 계속 요 얼굴로 나올 거고, 예, 요것도 지금 또 자구 하나 따가지고, 예. 이게 지금 계속 다지는 중이에요. 키우는 중이 아니라. 예, 그래서 요게 지금 얼굴 나오는 것도 그렇고 색감이나 바디감도 보시면 돼요. 예. 지금 잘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그 오키드 돌기가 많이 분-, 돌출이 되는 종자를 찾으시는 분들은 달총이한테 따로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 달총이가 하나, 예, 따로 저거 구매를 해드릴게요. 근데 달총이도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를 자구 달 때까지는 기다리긴 해야 될 건데, 얘도 꼭 그거는 꼭 갖고 싶다 하시면 달총이가 하나 구해드리, 저기 하나 드릴게요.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실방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에요. 자, 여기 삽목판하고 여기 이제 뽑아온 것들하고 이제 포트에 준비된 있는 것들도 그렇지만은 정말 애지중지 키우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모았던 거니까 뭐 빠르게 지금, 예, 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실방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